때문에 즐거워하는 훈련을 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누가 기도했다고 기록되어 있죠? 일 절에 보면 한나가 기도했다 말씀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이 절에 보면 한나가 기도하면서 어떠한 상태였죠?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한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한나는 어려움과 고난 중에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훈련을 꼭 해야 됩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훈련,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훈련, 상황, 환경, 어떤 사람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아멘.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 중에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힘과 용기를 주시는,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훈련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을 훈련시킬 때에도 그렇게 하셨고 한나에도 인생의 고난을 통하여 바로 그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다행히 다윗이 잘 따라왔고 한나도 잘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도가 성경에 기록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오면 상황이나 환경이나 그 어떤 사람 때문에 마음이 심란해지고 불편해지고 자꾸만 남 탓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삶을 삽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잘 따라가지 못하죠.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신 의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훈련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훈련이 안 되면 계속해서 인생의 고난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나에게 왜 이 고난이 끊이지 않는 것인가? 왜 이 고난이 지속되는 것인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인생의 고난의 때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훈련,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훈련을 시키시는 시간인 것입니다. 너는 꼭 좋은 일이 있어야만 즐거워하냐? 너는 꼭 일이 잘 돼야만 즐거워하냐? 너는 꼭 네 자식이 잘 돼야만 즐거워하냐? 그거 아니다. 나는 네가 어떤 상황 중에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길 원한다. 나는 네가 그런 사람 되길 원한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고난을 허락하였노라.
네가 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훈련을 잘 통과한다면 나는 너를 한나처럼 응답할 것이고 나는 너를 다윗처럼 높여줄 것이다. 이것이 바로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나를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한 훈련인 것입니다.
아멘.
한나가 자식이 없어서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습니까? 그때는 지금 같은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 시대는 아들 없으면 인생 끝나는 거잖아요. 옛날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부모님이 아들을 못 낳는다고 며느리를 쳐다도 안 보죠. 구박을 하죠. 무시하죠. 갑자기 어느 날 나보다 젊은 아가씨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우리 시부모님께 인사를 해요. 이거 뭐예요? 너는 아들 못 낳으니까 넌 소용없어. 이젠 다른 부인 데리고 와서 둘째 부인이 아들을 낳게 될 거야. 얼마나 한나의 마음이 괴로웠을까요? 게다가 명절 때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꼭 둘째 부인 브닌나가 늘 한나만 보면 그렇게 무시하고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이 괴로워서 한나가 택한 것이 바로 기도였죠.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오고 그 누군가가 내 마음을 후벼 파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을 한다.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한나처럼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한나가 너무 마음이 답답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에게 용기와 소망을 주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누구 때문에 즐거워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한나가 이 훈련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이 훈련을 잘 통과해서 바로 하나님 때문에 내가 즐거워하게 되었습니다라는 고백을 듣기를 원하셨고, 그 고백이 나오자 그 고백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그 고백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한나도 너와 다를 바가 없다. 한나는 너보다 더했다. 그러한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사람도 위로가 안 되고 환경도 위로가 안 되고 어디를 둘러봐도 위로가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한나가 어떻게 했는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가 안 찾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죠. 사람이 아니라 그 어떤 대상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난과 어려움 중에 하나님을 안 찾으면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다잖아요. 하나님이 허락했으면 하나님을 찾아야지 왜 하나님 아닌 다른 사람을 찾고 도와줄 만한 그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끝까지 하나님을 안 찾는다. 고난이 더 올 수도 있습니다. 고난이 더 가중될 수 있습니다. 그건 공식이에요. 성경 계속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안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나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나를 소중히 여기시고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에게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내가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광야길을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살겠네 고백하는 사람을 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합격!
아멘.
아까 우리 박성사님 오토바이처럼 타타타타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 얻으면 합격! 그러면 그 사람은 어디에 갖다 놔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멘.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깜짝 놀라죠. 겉으로 말은 안 해도 속으로는 다 압니다. 말 안 하지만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야, 저 사람 저런 상황 중에서 어떻게 즐거워할 수가 있지? 어떻게 웃고 다닐 수가 있지? 이해가 안 되죠. 아무리 봐도 저런 사람 내 주변에 본 적이 없거든요. 어렵게 힘들면 전부 다 아, 힘든 얘기, 어려운 얘기, 못 살겠다는 얘기, 죽겠다는 얘기만 하는데 저 사람은 다르거든요. 이 사람이 무슨 이유로 저렇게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일까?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자꾸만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본인이 나서서 아니 하나님 때문에 이러면 안 되고 궁금증을 불러일으켜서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어려운데도 즐거워할 수 있을까? 궁금증을 불러일으켜서 질문하지 않고는 배길 수 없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어느 날 잠깐만 그저 어깨를 톡톡 두드리면서 아무개 씨 요새 어려움이 많다 그러는데 어떻게 이렇게 즐겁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나 되게 어렵거든요, 요새 사는 게. 근데 그 비결이 뭐예요? 그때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즐겁습니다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실제는 그런 경우 못하면서 어지러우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럼 다 티가 나거든요. 얼굴은 아닌데 입으로만 자기는 괜찮다, 입으로만 즐거운 척 하는 거는 사람들이 다 알아요. 사람들의 감동을 못 받습니다. 분명히 고난과 어려움인데 그 사람이 그 마음속에 즐거움이 우러나오고 즐거움이 뿜어져 나오는 것을 보고 감동을 받게 되는 거죠. 그때 바로 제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너무 좋아요. 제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요. 제가 믿는 하나님 때문에 살 것 같아요. 그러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가 말보다 삶을 통해 하나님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입으로 전도하는 것도 기뻐하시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삶은 안 되는데, 삶은 엉터리인데 전도만 열심히 하면 누가 어려워질까요? 본인이 어려워집니다. 본인이 지쳐요. 사람들이 내 말 안 들어준다고, 내가 전도해도 안 들어준다고 생각하죠. 사실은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의 얼굴을 통하여, 그 사람 모습을 통하여 즐거움이 뿜어져 나와야 됩니다. 어떤 전도자가 전도를 잘할까요? 전도하는데 그 마음속에 있는 게 뿜어져 나오는 사람이죠. 분명 저 사람 고난이 많은데 이상하게 저 사람 만나면 기분이 좋아져. 저 사람 만나면 기분이 좋아져. 저 사람 만나면 괜히 즐거워져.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되죠. 저 사람 예수님 얘기하는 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저 사람은 마음에 들어. 그러면 마음도 열리고 관계도 열리고 나를 만날 때마다 그 사람이 누구를 경험하게 될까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한나가 당한 고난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한나가 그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된 것이 중요합니다. 한나가 인생의 고난과 문제를 두고 기도하지만, 그것 때문에 기도하게 되었지만 그 과정을 통하여 누구를 경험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치유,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 나의 마음을 즐겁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죠. 나에게 어려운 문제를 주셔서 나를 힘들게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누리고 경험하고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일 절 중간에 보면 한나의 뿔은 누구로 말미암아 높아졌죠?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습니다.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써야 되지만 높여주시는 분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셔야 돼. 잘 되게 해주셔야 돼. 라고 생각을 하죠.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헌금생활, 봉사생활 열심히 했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셔야 돼. 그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해도 나를 높여주시는 권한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죠. 만일에 스스로 자기를 악착같이 높이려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절대로 안 높여주세요. 스스로 악착같이 자기를 높이려고 애쓰는 것은 불신앙이죠. 교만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죠? 내 뿔은, 내 권위는, 내 자리는, 내 지위는, 내 레벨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가야 되는데 이 말씀은 제껴놓고 혼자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자꾸만 난리를 피면 모양새도 안 좋고 하나님께서도 그 교만한 영혼을 높여줄 수가 없는 거죠.
다른 사람들도 아유, 저 사람 너무 욕심 많은 것 같아. 그렇게 튀려고 난리가 났어. 너무 노골적이야. 그러면 하나님 눈밖에도 벗어나게 되고 사람 눈밖에도 벗어나게 됩니다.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냥 묵묵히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내가 최선을 다해도 내가 원하는 만큼 결과가 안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마음을 열어놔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최선을 다하니까 하나님 반드시 나한테 복 주셔야 돼. 하나님 반드시 나 잘 되게 해주셔야 돼. 이런 사람이 시험에 들게 됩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주권대로 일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어떨 때는 그래서 내가 별로 수고도 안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속 높여주시고 세우시는 경우가 있어요. 결국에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주권이다. 나는 그저 지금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할, 다할 뿐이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긴다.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높여지는 거지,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모양새도 안 좋고 다른 사람 볼 때도 박수 주기가 어렵다. 결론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때 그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닙니다. 여러분 너무 결과에 실망하지 마세요. 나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고작 결과가 이거야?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그냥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됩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주권 믿는다 그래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저 묵묵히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때가 되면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다 진심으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죠. 하나님께서 종살이를 시켰어요. 우리 기준으로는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나 하나님 자녀인데 어떻게 날 이렇게 종살이 시킵니까? 근데 요셉 입에서는 그게 안 나와요. 하나님께서 날 종살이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종살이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인정받아요. 그런데 또 고난이 생겼어요. 모함을 당해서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랬더니 요셉이 또 입이 쭉 나와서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최선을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안 그러죠. 그냥 하나님께서 감옥에 또 갇히게 하면 거기에 죄수로서 최선을 다합니다. 근데 거기서 또 하나님께서 인정받게 하시고, 모든 결과는 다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믿음으로 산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삶. 그러니까 그 입에서 원망 불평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계속 지켜보고 계신 거죠.
하루 이틀 열심히 하는 거, 한두 달 열심히 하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요셉 보니까 변함이 없어요. 항상 꾸준해요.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도 변함없이 꾸준히 그 자리에서 묵묵히 원망불평하지 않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때가 되자 그를 애굽의 총리로 높여주시고 오늘 한나는 원수의 원수를 향해서 입을 크게 열게 되는 역사를 허락한 줄로 믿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영혼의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당한 고난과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나보다 힘있고 강한 원수를 내가 이길 수 있나요? 못 이기죠. 그럼 내가 어떻게 힘있고 강한 저 원수를 이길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대로라면 주님이 구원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이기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대신 싸워주시면 우리는 아무리 어떤 강한 원수라 할지라도 반드시 이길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은 바로 믿음의 문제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힘 있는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어떤 힘 있는 사람들과 갈등이 생겼어요. 그럴 때 내가 그 사람 이길 수 있나요? 못 이기죠. 그 사람은 힘도 세죠. 권력도 많죠. 인맥도 넓죠. 돈도 많죠. 그 사람 붙어가지고 인간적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냐고요. 안 되죠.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그 현장에 주님이 역사하시면, 주님이 개입하시고 주님이 간섭하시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고난과 어려움과 시험에서 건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계속 그것만 고백하고 있죠. 주님이 하셔야 된다. 주님이 역사하셔야 된다. 주님이 높여주셔야 된다. 나는 그래서 주님 때문에 즐겁다. 육 절과 칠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한나의 기도에 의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죠. 여기서 말하는 스올은 무덤 혹은 죽음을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올리시고 부하게 하시고 높여주시기만을 원하죠. 잘되기만을 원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를 안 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하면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하나님 이 두 가지를 항상 병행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유연해야 됩니다. 나는 항상 잘 돼야 돼. 나는 항상 복 받아야 돼. 나는 항상 문제가 없어야 돼. 내가 이렇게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니까 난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 주시고 잘 되게 해주셔야 돼. 안 그러면 하나님이 문제야. 그게 아니죠. 그냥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애쓰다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알아서 높여주시고 알아서 세워주시고 알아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죠. 그런데 항상 나는 하나님께서 부자가 되게 해주시고 잘 되게 해주시고 높여주셔야 돼. 계속 그거 붙들고 있는 사람은 언젠가 시험에 들 수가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일 안 하시거든요. 하나님은 당신의 주권대로 선하게 일하십니다. 모든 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나에게 가난이 필요하면 가난도 허락할 수 있는 것이고, 나를 높여주시길 원하시면 높여주시면 되는 것이고, 내가 좀 교만하면 때로는 낮추기도 하시는 것이고, 일이 잘 되게 해주시면 곁길로 갈 것 같으면 일이 안 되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지만 하나님의 주권이 그렇구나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드리는 태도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지, 반드시 난 잘 돼야 돼, 반드시 난 내가 원하는 돼야 돼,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스스로 시험에 빠지려고 함정을 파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 그렇기 때문에 일이 잘 되고 안 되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믿음으로 여전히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똑같이 수고하고 똑같이 노력해도 여러분 결과 같습니까? 그러면 좋겠지만 그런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 저 사람 나랑 똑같이 똑같은 일을 하면서 똑같이 수고하고 똑같이 노력했는데 결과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인정 못하면 그 입에서 맨날 이것만 나와요. 불공평해. 하나님도 불공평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살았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결과를 주시고 왜 저 사람 나보다 더 좋은 결과를 주시는 거야? 이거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성경적이지 않은 거죠. 왜 그렇죠? 똑같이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써도 모든 결과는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대로 나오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 뜻을 믿고 감사하는 것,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때로는 내가 애쓴 만큼 결과가 안 나오게 하시고, 그 다음 뭘 보실까요? 그 다음 나의 태도를 지켜보는 거죠. 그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가 안 하는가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주권대로 됐음을 인정하고 감사하면 합격. 여전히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안 해주셨어. 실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미워 이러면 불합격인 거죠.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내 저 사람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요령도 안 피우고 헌신하고 봉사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결과를 주십니까? 이건 하나님의 뜻과 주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 속에 계속 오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스스로 함정에 빠지게 되고 시험에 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험 들라고 하신 것이 아니고요. 깨닫고 돌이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써도 모든 결과는 하나님의 주권이다. 그걸 딱 인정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인 줄 믿습니다. 오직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의 생사, 죽음과 사망, 화와 복, 축복과 저주가 달려있다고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쏠려야 될까요? 하나님께 쏠려야 되겠죠. 힘으로 하나님을 이길 사람이 있나요? 하나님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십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그런데 산산이 깨어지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요? 오늘 말씀 보면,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산산이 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원망 불평하는 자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결과는 산산이 깨어집니다. 하나님 왜요? 왜? 내가 뭘 잘못했어요? 내가 얼마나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했는데요. 내가 예배도 잘 드리고 안 빠지고 봉사도 헌신도 하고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 왜 하필 납니까? 이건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지. 왜요? 뭐 때문에요? 내가 뭘 잘못했어요? 하고 하나님께 따지고 원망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했던 게 뭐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원망할 수 있지, 불평할 수도 있지, 상황 이런데 그럴 수 있지. 그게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라는 변수가 있잖아요. 그 하나님을 내 안에 들여놓고 생각하면 하나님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어떤 상황 중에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을 깨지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일이 잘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한나의 고백이 일이 잘 될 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중에 하나님께서 한나를 다듬어 가시고 만들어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고, 한나에게 고난을 주시고 인생의 광야길을 걷게 하셔서 한나의 신앙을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분명 내 인생에 고난이 왔는데 그 누구도 위로가 안 되니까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가게 되었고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하게 되었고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하시고 즐거워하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경험을 통해 이런 고백이 나오게 하는 거죠. 정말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고난 중에도 내 마음에 용기와 소망을 주시고 즐거움을 주시는구나. 이런 고백이 나오게 하시고 한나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찬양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모쪼록 저는 모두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허락하신 인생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심으로 한나처럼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부어주시는 천국의 즐거움을 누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